하나만 더 할 거예요. 이거와 똑같은 자료를 얻을 건데 여기 K열에다가 하나만 메모해 주세요. If와 MID. If 그리고 MID 함수를 이용해서 최소 배달비를 구할 거예요. 아까와 똑같은데 아까는 choose와 MID를 이용했다면 요번에는 if와 MID를 이용해서 최소 배달비를 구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종종 나오는 문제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많이 실수를 하세요. 그래서 K4셀에 if mid라고 메모를 해주시고요. 똑같이 최소 배달비를 구하기 위해서 결과값을 표시할 K5셀의 셀 포인터를 배치합니다. K5셀에 클릭해서 셀 포인터 배치하시고요. If 함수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는 if 그리고 if 함수 더블 클릭 그리고 마법사까지 최소 배달비를 구하는데 choose 함수를 이용하는 문제도 나오지만 if와 문자열 함수를 중첩하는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 똑같아요. 내가 추출해온 코드 번호의 세 번째 값이 1과 같으면 2000, 2와 같으면 1000, 3과 같으면 0이라는 걸 나타내 줄 거고요. Logical test는 조건식이었었어요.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먼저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되죠. 뭐와 비교를 할 거예요? 코드 번호 세 번째 자리. 그래서 코드 번호 세 번째 자리를 추출해오는 MID 함수를 중첩을 하겠습니다. MID 여닫괄호 logical test에 MID 여닫괄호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서 MID 클릭. 수식 입력줄에서 MID 클릭. 그러면 MID 함수창으로 바뀌죠. 아까와 똑같아요. 텍스트는 텍스트에 클릭하셔서 커서 먼저 배치해 주시고 코드 번호를 선택을 합니다. 코드 번호에서 start num 몇 번째 자리부터? 세 번째 자리부터 몇 개를 찾아올 거예요?
세 번째,
한 개를 찾아올 거예요.
한 개. 네.
아까와 똑같은데 if와 MID 함수를 이용해서 최소 배달비를 구하고 있고요. 먼저 코드 번호의 세 번째 자리를 추출해 오는 MID 함수를 실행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어디로 복귀해야 돼요? If 함수로 복귀하겠습니다.
If.
수식 입력줄에서 if 클릭.
수식 입력줄에서 if 클릭. 그러면 logical test에 MID에서 계산식이 나와져 있죠. 이거 우선은 복사해 놓으세요. If와 텍스트 함수를 이용을 했는데 다중 if문이에요. 거기에 1일 때 뭐, 2일 때 뭐, 3일 때 뭐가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이거는 복사하세요. 컨트롤 C. 왜냐하면 2일 때의 조건에서도 MID가 중첩이 되어야 하거든요. 다시 중첩하러 MID 여닫괄호를 하셔도 되시지만 요거 그대로 갖다 쓸 거예요. 영역 지정하셔서 복사하셨으면 클릭해서 커서 다시 한번 만들게요. 이것이 같냐? 뭐와 같냐? 1과 같냐? 자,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우리 화면에 여기 한옥마을의 코드 번호가 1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찾아온 MID의 값이 1일 거예요. 그런데 얘가 뭐라고 나와져 있어요? false로 나와져 있어요.
False,
원래는 뭘로 나와야 될까요? 우리 생각대로라면 true라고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true, true.
그런데 얘는 false로 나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를 문자 따옴표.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추출해온 숫자는 그냥 숫자가 아니라 뭐다? 문자열 숫자다. 그래서 큰 따옴표로 묶어주셔야 돼요. 큰 따옴표 1, 큰 따옴표. 그러면 이제 뭘로 바뀔까요? true로 바뀌었을 거예요.
True.
그래서 이 문제 종종 나오지만 종종 나올 때가 있는데 숫자를 추출해 온 다음에 1, 2, 3 모두 다 뭘로 묶어줘야 된다? 큰 따옴표를 묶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1과 같으면 value if true에 몇을 넣어주면 돼요? 2000. Value if true에 2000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value if false로 갑니다. 1과 같지 않으면 뭔가 값을 입력하려고 봤더니 뭐가 나와 있어요? 다시 2와 같은지를 물어보래요. 여기다 바로 MID로 들어가야 될까요?
2면
아니죠. 조건을 다시 물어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value if false에 뭐를 실행해야 돼요? 다시 if, if 여닫괄호, if 여닫괄호, value if false에서는 다시 또 하나의 조건을 물어보기 위해서 if 여닫괄호 한 다음에 수식 입력줄 오른쪽 끝에 보면은 빨간색 괄호가 있는 if가 보일 거예요. 클릭. 그러면 새로운 if 함수 창으로 바뀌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logical test에 클릭해서 커서 만드시고요. 다시 뽑아오는 코드 번호 세 번째 자리가 아까 복사했던 거 있었어요. 컨트롤 V.
만약에 복사를 까먹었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시 MID 여닫괄호 해서 중첩해 주시면 되세요. 이것이 같냐? 뭐와 같냐? 2와 같냐? 그런데 그냥 숫자 2를 입력하면 안 되고 뭐를 해야 된다? 큰 따옴표 2, 큰 따옴표 2, 큰 따옴표.
따옴표.
그렇다면 value if true에 클릭해서 커서 만들어 놓으시고 만족하면 몇을 넣어준대요? 1000, 1, 10, 100, 1000.
2, 1,000,
그리고 만족하지 않으면 value if false에 클릭해서 커서 갖다 놓으시고요. 다시 조건이 들어가야 될까요? 3과 같은지를 물어볼까요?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막 그 이외에 1도 아니고 2도 아니면 무조건 3이니까 뭐를 입력하면 돼요? 마지막 0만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0.
그리고 확인 단추 누르시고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드래그 오른쪽 정렬에 쉼표 스타일까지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중간에 빼기로 나오는 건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최소 배달비 I열에 구해놓은 것처럼 choose 함수와 문자열 함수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처럼 복잡하게 다중 if문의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나오는 문제들도 종종 있어요. 두 가지 모두 다 충분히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